거기서 열어서 친다고 생각해봐. 공이 여기 갔어. 이거 어떻게 칠 거야? 아니, 스윙해봐. 이거 안 되잖아. 그래. 만약에 있다봐. 거기 섰다고 쳐봐. 다 이렇게 서면 안 된다고 내가 얼마나 이야기해요. 여기를 보고 치라니까. 근데 공이 만약에 여기서 뛰었어. 이렇게 가. 이렇게 간다 쳐. 그럼 디딤발 싹 넣어봐. 쭉 집어넣어봐. 그래. A쪽으로 치려면 봐봐. 생각을 바꾸자고. 자, 봐. 공이 날아가. 쭉 놓고 같이 따라가면서 내리면 어떻게 돼? 이렇게 치는 거야. 그러면 내 거리를 어떻게 잡아야 되겠습니까? 그러면 자, 네트하고 나하고 내가 풀스윙에서 걸리지 않는 거리. 잔발을 넣어서 한 발을 넣어서 거리를 잡을 수 있는 거리가 내 거리야. 거기에서 풀스윙 할 수 있는 거리를 잡아야 돼. 엎어지든 뒤집어지든 그 다음부터 그 거리를 알아야 내가 세게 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거기서 치면 어떻게 뭐라고 하면 치겠냐고 네가. 만약에 거기서 풀스윙을 뛰었냐고 봐봐. 잡아봐. 한 발이라도 설명해 줄 테니까 봐봐. 이 디딤발이 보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내가 느려져 안 느려져? 그래, 많이 잡으면 많이 잡을수록 느려진단 말이야. 바로 잡고 쳐야지. 바로 잡고 칠 수 있는 거리를 잡아야지. 잔발에 자금을 잡고 바로 칠 수 있는 거리가 나의 거리다. 많이 잡고 치는 거리는 내 거리가 아니다. 이해돼? 어. 어. 더 빠르게. 뛰지 말고. 더 빨리. 쉬다가. 빨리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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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생각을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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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가는 거 중요하지 마. 어.